네, 오랜만에 보르네오 새벽에 사람들 모여서 한번 녹화 한번 해보죠. 일단 안 죽으면 좋은 거고. 우리 기관장님이 오셨어요, 갑자기. 누가 누가 기관장님한테 철야를 시켰죠. <laughs> 이제 우리는 몬스터 잡으면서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. 여기도 몬스터가 좀, 네, 애들이 좀 셀 거예요. 썸네일 이거는 이제 기둥 하나 이렇게 딱 그려놓고 뒤에서 이제 우리 기관장님이 달려오시는 걸 만들어야죠. 잠깐만, 이거 피뻥이랑 다 써야 되는데. 아니, 애들이 이렇게 약했나요, 원래? 원숭이들이 이렇게 약했을 리가 없는데. 뭐 일단은, 아, 이놈의 바나나. 다 부서졌나 벌써? 다 바나나 좀 챙겨갑시다. 특산품이니까. <laughs> 인도네시아산 바나나 특산품이니까 좀 챙겨가겠습니다. 슈루룩? <laughs> 저랑 같은 생각 하시는 분이 있네요. 아니, 가드 안 부서졌잖아요, 이거. 아니, 바나나 뒤에 가드가 살아있는데요? <laughs> 뭐 하는 짓이죠? 아니, 이거 바나나 뒤에 <laughs> 짜잔 하고 가드가 살아있는데요? 이거 왜 그냥 간 거죠, 사람들? <laughs> 아, 다시 오셨네요. 오케이. <laughs> 바나나 뒤에, 네, 숨겨져 있었어요. <laughs> 무슨 마술쇼도 아니고 말이죠. 얘네 잡아야 되는데. 이 매그넘이 좋군요, 여기는. 아니, 원숭이 원래 이렇게 약했나? 300만 밖에 안 되네. 원숭이 피통은 저게 안 됐네요. 저게 안 됐네, 리메이크가. 옛날에나 이렇게 300만 피통이었지. 이거 몬스터도 약한 거 아닌가? 누구 맞아보신 분 있어요? 아, 내가 맞았네. 1200이나 다네. 좀 아프네요. <laughs> 맞으면 안 되겠다. 방공도 해야겠네요. <laughs> 제가 맞아봤네요. 오케이, 바나나 회수. <laughs> 바나나도 이제 그냥 일반 물약이랑 똑같습니다. 그 지구력하고 체력 올려주는 물약이에요. 이 인도네시아산 바나나는 여기 애초에 오면은 여기 말고 사냥터 저기에 나옵니다. 네, 바나나 개 많이 나오는데요. 바나나가 너무 글씨가 많아서 뭐 보이질 않아요. <laughs> 아, 얘네 잡아야 되는데. 얘도 되게 약하네. 전체적으로 다 약하네, 애들이. 데미지만 좀 올려준 건가? 애들 체력은 그렇게 높지가 않네요, 다. 옛날에 이거는 진짜 잡기 힘들었었거든요. 제가 옛날에 이거 레인 슈터 들고서 여기 많이 왔었는데 겁나 빡셨단 말이죠. 일단 애들이 잘 안 죽고 가드도 많고 해서. 누구 뭐 죽으신 분은 없죠? 이게 몬스터가 계속 하늘에서 떨어지는데 얘네를 정리를 안 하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죠. 얘네를 안 죽으면은 다음 단계에서 또 몬스터가 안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가야 된다는 거. 요새 보르네오 안 하는 게 보상 완전 개 구데기라서 안 하는 거 아니었나? 일단 오늘 깨보면은 알 수 있겠죠? 보상이 얼마나 나오는지. 저도 이거 110레벨대로 바뀐 뒤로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아니 우리 전사님은 다 부시고 가신 것 같은데? <laughs> 부러진 기둥만 남아있네요, 다. 네, 그죠? 시간 대비에 비해서 너무 포상이 구데기라서 사람들이 잘 안하죠. 근데 의외로 애들 잡기가 좀 쉬운데요? 트저라서 애들을 좀 잡기 쉬운 건가? 이제 감각이 떨어졌어요. 매그넘으로 쏘면은 이제 애들 얼마나 죽는지 막 그런 거를 까먹다 보니까 그냥 애들 다 한 방에 죽네? 라는 느낌으로 막 저격총을 쏘다 보니깐요. 네, 여기도 약간 버그가 있긴 있네요. 애들이 안 죽네. 아, 전맥에 그냥 애들 다 죽어요. 어쩐지 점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, 저. 체력 300만이면은 그냥 대충 휘갈겨 쓰면은 알아서 죽거든요, 애들. 그 정도 피통이면. <laughs> 길 모르죠. <laughs> 길 몰라서 이제 헤매죠, 사람들. 슬슬. 여기 도마뱀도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, 여기쯤에서 도마뱀이었나? 네, 그죠. 코모도 도마뱀.
아니, 우리 전사님 기둥 다 부시고 벌써 복귀하신 것 같은데. 근데 트저 이렇게 몬스터 많이 나오는데 오니까는 답답하네요. 이 도마뱀도 바나나 먹고 자랐나봐요. <laughs> 바나나를 떨궈주네요. 네, 말끔히 다 잡고 물약은 한번 풀어야겠죠? 요 위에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돌아서 이제 센터 들어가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. 여기는 이제 옛날에 있었던 보르네오 어설트입니다. 보르네오 어설트인데 누가 갑자기 외침 채팅으로 보르네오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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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그래서 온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 쌍해머 전사님이 오셔갖고 승객들을 이끌어주고 계십니다. 완전 순삭되고 있죠, 어설트가. 원래 이렇게 빨리 끝나는 어설트가 아니거든요. 겁나 오래 걸려야 정상인데. 뭐야, 누가 도마뱀 끌고 가시는데? 여기는 이제 110레벨부터 갈 수 있어요. 이게 레벨이 바뀌어갖고 옛날에는 저 레벨도 갈 수 있었는데, 저 레벨? 옛날에는 한 중간 레벨 정도 되면은 여기 어설트 할 수 있었단 말이죠. 근데 지금은 이제 고레벨 어설트로 바뀌어버려갖고 이제 마지막이네요. 거의 두 개 남았죠? 이거 바나나는 그냥 음식이에요, 음식. 원래 그 인도네시아 사냥터에서 사냥하면은 그 숨바고 원숭이랑 이제 요 도마뱀들이 떨구는, 원숭이만 떨구나? 아무튼 네, 요거 떨구는 아이템인데 이거 그냥 체력 회복 약입니다. 옛날에도 인기가 그렇게 있진 않았어요. 사람들이 깨기가 힘들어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. 근데도 옛날에는 어설트를 하나라도 빼먹으면 안 돼서 사람들이 갈 수밖에 없었죠. 하나라도 빼먹으면은 레벨업이 늦으니까 그냥 갈 수 있는 거 시간 맞는 거 무조건 갔거든요. 근데 요즘에 이제 포상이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어설트를 걸러서 가죠. 안 갈 거는 안 가고 갈 것만 가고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여기에 이제 보스 킹콩이 한 마리 있죠. 보스 킹콩이 한 마리 있고 나머지 애들 떨어지고 어디 있죠? 네, 저기 있네요. 킹콩. 뭐야, 벌써 분노네? 아니, 벌써 죽어버렸잖아. 킹콩 잡고서 애들 좀 정리하다 보면은 끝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, 제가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어? 와, 깼다. 와. 포상 11억 같네요. 네. 아씨, 왜 나만 죽었지? <laughs> 아, 그냥 가만히 있을걸. 아, 괜히 깝죽거리다가, 씨.